네, 오늘은 영등포 양평동 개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등포구 양평동은 이제 영등포구에서도 이제 서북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강변과 안양천변으로 이렇게 입지를 하고 있는데요. 지하철로 따지면 5호선 양평역과 9호선 선유도역이 자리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전체적인 용도 지역은 준공업 지역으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는 양평동입니다. 입지상으로 여의도의 우측에 여의도, 좌측에는 목동이 자리하고 있어서 입지상으로는 정말 좋은 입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굉장히 노후된 준공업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이 굉장히 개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양평역 주변의 개발 상황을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우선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양평역 부근의 12구역부터 13구역, 14구역 이 구역이 지금 양평역에서 가장 그래도 개발 계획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구역입니다. 자, 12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처분 인가를 앞두고 있고요. 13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합장 해임 후 다시 진행해 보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조합 해산 위기가 좀 있었는데 이제 그 조합장 해임 이후에 어떻게 진행해 보려는 그런 움직임이 발생하게 됐겠고요. 자, 14구역과 신동아아파트 이 두 구역은 이제 추진위원회 승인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양남시장 재건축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꾸준하게 진행이 되다가 이제 시공사 문제로 잠시 중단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입지적인 부분을 보면 이제 5호선 초역세권에 왼쪽으로는 이제 목동이 자리하고 있는 그런 좋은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구역 같은 경우 11구역입니다. 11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신축 다세대 주택 같은 이제 건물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으로 보시면 지식산업센터들이 그래도 곳곳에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롯데마트, 그리고 옆에는 코스트코까지 자리하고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이제 개발 마무리 단계에 지금 진입하고 있는 양평 12구역을 조금 더 같이 알아보시죠. 지금 사업 시행 인가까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관리처분 인가까지 이제 들어갈 예정입니다. 시공사는 GS건설이 이제 시공을 할 예정이고요. 총 4개 동에 최대 35층, 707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외에 지식산업센터와 종교시설, 공원까지 지금 보시는 이 지금 조감도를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역세권에 이런 단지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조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9호선 선유도역 부근인데요. 아무래도 이쪽 지역 같은 경우는 한강과 이제 안양천이 만나는 이 지금 선유도역 부근의 양평동 라인은 아무래도 서부간선도로의 이제 개발, 지하화 개발 계획이 아무래도 가장 큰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아니면 이제 2021년 정도 완공 예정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피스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등 이제 서부간선도로 일반 도로화를 통해서 굉장히 관광객 유치 등 이제 많은 인구 유입을 또 예상하기 때문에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한창 개발 중에 있고요. 그리고 롯데 칠성 부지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이제 개발이 어떻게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선유도역 같은 경우도 주변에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주변에 회사들이 많이 있어서 어떤 일자리 수요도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이제 서부간선도로 지하 사업을 통해 가지고 서부간선도로 주변으로 이제 개발이 많이 될 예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식산업센터들이 많이 들어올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양평동 주변에 지금 현재 아파트 시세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20평대 평균 매매가는 한 6억 정도 평균 매매가 보시면 되겠고요. 20평대 평균 전세가는 3억 5천 정도 시세가 형성돼 있습니다. 그리고 30평형대는 7억 원 정도 매매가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세가는 4억 1천만 원 정도의 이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축 아파트 공급이 또 하나 있죠. 영등포 중흥 S클래스가 이제 2021년 3월 준공 예정입니다. 총 2개 동에 24층, 그리고 총 308세대가 지금 올라갈 예정이고요. 평형대는 24제곱미터부터 84제곱미터까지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 평수가 있다는 게 이 단지의 또 하나의 포인트겠고요. 주변에 워낙 신축 공급이 부족합니다. 양평동 일대는 웬만한 아파트들이 20년 정도, 2000년도 초반 그리고 1900년도, 90년도 후반에 지어진 아파트들이 대부분이어서 앞으로 향후에 굉장히 좀 가격적인 메리트가 또 발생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 그런 중 S클래스입니다. 네.